안녕하십니까, 농부놀이터입니다. 지금 제가 조선정구지를 채취하고 있는데요. 조선정구지는 일반 정구지보다도 되게 이렇게 가늘어요. 이렇게 머리카락 마냥 매우 이렇게 부드럽습니다. 이렇게 되게 부드러워요. 그래서 이 정구지는 조선정구지라 그러는데 부침개라 부치든지 나물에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겉절이 용도로 해 먹으면 되게 맛있고요. 구채라 그럽니다. 5가지 채소를 절여서는 못 먹습니다. 왜냐면 이게 정력 강화제. 그래서 이게 마늘과 같이 정구지, 달래 여러가지 5가지가 있는데 파 같은 그런 건 조미성에 있는 것은 절에서는 먹지를 못한다고 나와 있어.
달래.
이 조선정구지는 한번 이렇게 힘이 세면요, 한번 바짝 잘라주세요. 낫으로 전체를 확 발 자르면 또 순이 올라오고 순이 올라오고 하거든요. 그때가 제일 맛있습니다. 그래서 정구지는 이렇게 채취를 드시지 않더라도 자주 이렇게 낫질을 해주세요. 그러면은 부드러운 정구지가, 아주 부드러운 정구지가 이렇게 돋아납니다. 그래서 정구지는 텃밭을 가꾸고자 하시는 분은 정구지는 꼭 심으셔야 됩니다. <laughs> 여기 보니까 여러가지 신냉이도 올라오고 하는데, 탈탈 털어서 이거 다 먹어도 되는 거예요, 신내이. 그래서 이 정구지를 제가 한번 요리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구지 요리는 사람 몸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도 정구지의 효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정구지는 몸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정구지 밭에는
왕겨 있잖아요. 왕겨라든지
재를 뿌려서 정구지 말고 다른 풀들이 못 올라오게 다 잡아 주시는 것도 매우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게 낫지를 깊게 하기 때문에 정구지 밭에 조그만 돌 같은 것도 이렇게 끄집어내 주시고요.